아시죠? 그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이 일정한 나이가 되어지면 그에게 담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하는 행사가 있답니다. 그때가 되어지면 아이 혼자서 부모 곁을 동네를 떠나가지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간답니다. 그리고서는 그 산속에 이 아이 혼자 하룻밤을 지내야 된다는 거예요. 밤이 되면 어떻습니까? 늑대나 성냥이들이 엥 하고서 울겠지요. 그죠? 그리고 또 밤이 되면 기온도 내려가지요. 그리고 또 온갖 벌레들이 막 나서가지고 그 혼자서 그곳에 지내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무섭고 떨리는 밤을 지내게 되어지지요. 그래가지고 혼자 집으로 도망갈래야 갈 수 없고 그러한 곳에서 밤새도록 혼자서 달달거리고 떨다가 아침녘이 되어지면 동녘이 서서히 밝아지잖아요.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눈에 띄게 되어지고 보여지게 되는데, 그렇게 밝기 시작하게 되어지면은 안도의 한숨을 푹 쉰대요. 안도의 숨을 쉬게 되어진대요. 왜 그러냐면 그 캄캄하고 무서운 밤에 자기 혼자 그 들판에 있는 줄 알았는데 얼마 떨어지지 않은 나무 뒤에는 자기 아버지가 활을 가지고 밤새도록 그 아들과 함께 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때서 발견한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 아들이 아직도 어린데 혼자서 그 들판에 있다가 무슨 일을 당하게 되어질까? 혹시 짐승들이 달려들지나 않을까 해서 아버지는 긴장된 마음으로 활을 가지고 밤새도록 그곳을 지켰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내가 홀로 있을 때에, 내가 어떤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젖어 있을 때 누군가 내 옆에 있어주고, 그리고 그 누군가가 나에게 힘이 되어지고 그 누군가가 나를 인도하여 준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바로 이러한 것을 가장 확실하게 보여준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니엘서 4장에 나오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하는 세 청년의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죠? 이들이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때였죠. 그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의 흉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모든 사람은 다 절하여야 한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풀무불에 던져넣게 되어질 것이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어땠습니까? 그 왕명을 알면서도 이들이 절하지 아니하여서 결국은 왕 앞에 붙들려 왔지요.
왕이 마지막으로 얘기합니다. 내가 지금이라도 절을 하면은 살려주겠다. 그랬을 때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는 다른 신에게 다른 것들에 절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깁니다. 왕께서 우리를 풀무불 속에 던져 넣으면 하나님께서 능히 우리를 그 풀무불 속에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주 유명한 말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얘기를 하죠. 뭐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7배나 뜨거워진 그 풀무불 속에서 능히 우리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설사 그렇게 하지 아니하신다 하더라도 나는 절대 그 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 청년이 7배나 뜨거워진 풀무불 속에 던져넣게 되어지지요. 그리고 그 왕과 함께 신하들이 이들이 어떻게 타 죽나, 이들이 얼마나 큰 고통 속에서 죽나 하고서 눈여겨보고 있는데 그들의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무슨 일이 벌어졌죠? 분명히 자기네가 세 명을 갖다가 풀무불 속에 집어넣는데 그 풀무불 속에 보니까 네 명이 뜨거워서 불에 타서 죽기는커녕 네 명이서 좋다고 그러면서 쫓아다니면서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잖아요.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네 번째 사람이 신의 아들이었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풀무불 속에 던져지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주의 천사 사자를 보내어 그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그 풀무불 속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신앙을 지킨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그렇게 외친 그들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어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바로 그러한 자들이 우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백성, 그의 자녀들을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시고 절대로 잊지 아니하시고 너 함께하여 주신다, 임마누엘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편 121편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호와는 나를 지키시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지켜주시는 것이에요. 내 우편에서 언제나 나에게 그늘을 제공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중동 이스라엘에서는 햇빛이 워낙에 따가워가지고 햇볕이 내리쬐는 데 있으면은 따가워서 더워서 견딜 수 없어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늘이 있는 곳에 썩 들어가면은 하나도 덥지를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름 되어지면은 그늘에 들어가도 덥다고 그냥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안 그래요. 그늘에 들어가면 서늘해요. 서늘해요. 바로 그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오른편에서 그늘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너의 피난처가 되게 하여 주시고 너를 지켜주시는 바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너와 늘 함께하여서 내가 그 어떠한 곳에서도 피해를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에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왜요? 이 세상이 점점 더 어지러워져 가고요. 점점 더 말세를 향하여 가고요. 점점 더 혼란스러워 가는 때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백성들이 주님의 품에 있는 자가 되어져서 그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셔야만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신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무슨 뜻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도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이에요. 말씀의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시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어서 임마누엘이 되어 주시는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는 성탄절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성경에 나타나 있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자들과 함께하여 주셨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가난한 자, 여러분, 이 가난한 자 그러면 뭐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납니까? 가난한 자 그러면은 자동차가 없는 사람이 가난한 자예요? 아니죠, 그죠? 집이 없는 사람이 가난한 자예요? 아니에요. 먹을 게 없는 사람이 가난한 자입니다. 육신의 배고픔을 가지고 있는 자가 가난한 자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배고픈 자들에게 오병이어를 통하여 그들을 배불리 먹여주셨습니다.
그들이 시달리고 있던 그 몸과 마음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들, 배가 고프면 어때요? 기분이 좋아져요? 나빠져요? 어떤 2부회 때 제가 이걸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아, 배가 고프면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딱 어떤 분이 대답 안 하는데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요. 딱 보니까 뚱뚱하더라고. 배가 고프면 기분이 나빠져요. 신경이 날카롭게 되어져요. 뭔가 조그만 거 하나에도 화가 납니다. 그래서 배가 고프면 다툼이 잘 일어납니다. 뭔가 말 하나에도 그거 무슨 뜻이야? 그거 나보고 한 얘기지. 날카롭게 돼서 막 이렇게 되어져요. 그러나 배가 다 부르면 무슨 얘기를 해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러고서 넘어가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 백성들을, 가난한 그들을 배부르게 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배고픔을 잊게 하여 주셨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삶이 윤택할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이 여유 있도록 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과 그 환경에 담겨져 있는 말씀이에요. 성경은 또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laughs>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고 그랬어요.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있잖아요. 담대함이 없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너무나도 못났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모자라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바로 그러한 자들에게 주님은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신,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님께서 천국을 더하여 주셔서 천국의 소유자가 되게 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병든 자와 함께하여 주셨어요. 병든 자의 형편이 어떠합니까? 병든 자의 형편이 어떠합니까? 주님의 군대 귀신 들린 자를 낫게 하여 주셨어요. 군대 귀신에 들려가지고 어떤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그 사람은 동네에서 쫓겨났습니다. 사람 취급받지 못했습니다. 개나 돼지처럼 사슬에 얽매여서 어디에 살았어요? 공동묘지에 살았어요. 사람들을 다 내어버린 그 군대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에게 있던 군대 귀신들을 다 내어 쫓으셨습니다. 그렇게 되어졌을 때 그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 되어져서 앉아있는 것을 보고 동네 사람들이 와서 보고 뭐라고 그랬다고 그랬어요? 깜짝 놀랐다라고 그러지 않았나요? 사람 대접받지 못하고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공동묘지에서 살 수밖에 없었던 그가 다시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신 것이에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그를 정말 사람답지 못하고 사람 취급받지 못하던 그에게 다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12해를 혈루병 앓던 여인이 주님 앞에 나와서 고침받았습니다. 12해를 혈루병 앓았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성경은 말씀하시잖아요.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빼앗겼고 의사에게 온갖 고통을 다 당하였고 동네에서 쫓겨나게 되어졌고 불결한 여인이라고 해서 사람들에게서부터 버림을 받게 되어지는 그러한 정말 사람 대우받지 못하던 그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불결하다고 하는 딱지가 붙었던 것이 떨어졌습니다. 다시금 부모님 품에 돌아갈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다시 사랑하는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잃어버렸던 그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그가 사람답게 그가 즐거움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병든 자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를 온전케 하여 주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오셔서는요, 어떠한 자들과 함께 하셨느냐? 왕따 당하던 자들과 함께하여 주셨어요. 여러분, 정말 견디기 어려운 것이 어때요? 왕따 당하는 것이에요. 사람들에게서 업수의 여김을 받는 것이에요. 내가 있는데도 마치 나를 유령처럼 취급해요. 없는 사람 취급해요. 정말 무시를 당하게 되어지면 견디기 어렵게 되어져요. 그런데 있잖아요, 주님께서는 어떤 모습 보여줍니까? 모든 사람들에게서부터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세리장 삭개오, 그가 나무에 올라가 있을 때 그 삭개오 앞에 내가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쉬어야 머물러야 되겠다. 그러고선 그와 함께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정말 사람들은 삭개오와 같이 식사도 하지 아니하고 말도 하지 않는 그 삭개오였지만 주님은 그 삭개오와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와 함께 거주하실 뿐만 아니라 그 삭개오가 대접하는 음식을 배불리 드시는 그 모습을 보고 주님의 말씀하시잖아요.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니라. 모든 사람들이 삭개오를 무시하고 만나주지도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삭개오를 왕따시키고 또 그를 무시하였지만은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니라. 그리고서 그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정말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고 하면서 그와 함께하여 주실 때에 어떻게 결과가 일어나게 되어집니까? 삭개오는 감동을 받잖아요. 그렇게 사람 취급받지 못하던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따르던 예수께서 인정하여 주시는 것을 보여주었을 때 삭개오 앞에 뭐가 그리 귀하겠습니까?
삭개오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얘기하잖아요. 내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 주겠습니다. 이제 다시는 이런 나쁜 짓 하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내가 4배나 갚겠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무엇이에요? 주님께서는요, 임마누엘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힘을 얻게 하여 주셨어요. 사람 대접받을 수 있게 하여 주셨어요. 무시를 당하던 자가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셨어요. 그들을 붙들어 주셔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셨고 자유롭게 하여 주셨고 떳떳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사람 취급받지 못하던 자가 떳떳하게 나도 사람이라고, 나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렇게 외치면서 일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신 것이에요. 그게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함께하여 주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임마누엘이 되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연약한 자리에 처해 있을 때에 주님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연약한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십니다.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게 되어지고 내 자신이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모자라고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생각되어지는 내 자신이라 하더라도 주님이 내 심령에 함께하여 주실 때는 그 자리에서 내가 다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셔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요. 그러한 나를 주님께서 평안으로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어떤 연세 많으신 할아버지께서 병에 걸리셔서 이제 돌아가실 때가 다 된 것 같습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목사님이 심방을 갔습니다. 들어가서, 아, 어르신 몸에 어떠세요? 몸에 중하고 그래서 제가 심방했습니다 라고 하고서 그 이제 할아버지 앞에 떡하니 보니까는 그 이렇게 침대가 이래 있으면 머리맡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머리맡 있는데 빈 의자가 하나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얘기를 했습니다. 누가 먼저 왔다 가셨는 모양이죠. 빈 의자가 여기에 있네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가 <laughs> 빙긋이 웃으면서 이 빈 의자요, 그만한 내력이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니, 무슨 얘기입니까? 그랬더니 이 할아버지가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병들어 누워있는데 정말 그 병상에 그렇게 외롭고 또 이제 자신의 나이도 있고 하니까 아, 이제 내가 죽는구나라고 하는 생각도 들게 되어지니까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정말 그 병상이 그렇게 견디기 어려운 자리가 되더랍니다. 전에 어떤 분 얘기를 들으니까 있잖아요. 병원에 입원하면은요, 누워가지고 그거 한대요. 누가 왔는가, 누가 안 왔는가, 그것만 생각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실제로 그렇대요. 그런데 이렇게 병상에 누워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자신이 허무하고 두렵게 하고 그랬대요. 근데 어느 목사님이 심방을 와서 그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그러더래요. 그래요. 근데 예수님은 언제나 주님은 어르신하고 같이 하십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래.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그래요. 그러면 있잖아요. 어르신 요 침상 앞에 이 의자를 하나 탁 놔두고 여기에 언제나 예수님이 앉아 계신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있잖아요. 뭐 얘기가 하고 싶으면은 그거 예수님이 그 의자에 앉아 있다고 생각하고 그 얘기를 하시고요. 또 걱정되고 두려운 일 생각이 나면 또 예수님 앉아 계시다 생각하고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시켜서 예수님이 여기 앉아 계시다. 그래서 여기 빈 의자가 있는 겁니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심방을 마치고 집에 왔는데 며칠 있다가 그 딸이 찾아왔어요. 목사님, 며칠 전 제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몸이 불편해서 조금 쉬었다가 아버지를 보려고 가보니까 아버지가 그야말로 나도 알지 못하도록 주무시는 것 같이 해서 그냥 돌아가셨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돌아가신 모습을 보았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이상하게도 그 오른손을 그 의자 위에 이렇게 얹어놓고 돌아가셨어요. 왜 그러셨는지는 모르지만 그 손이 의자 위에 이렇게 얹어놓고 돌아가신 모습을 제가 보았어요. 목사님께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렇습니다. 병들고 나약해진 그 자리에 홀로 버려져 있는 것 같은 그 자리이지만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함께하여 주셔서 병들고 나약한 자의 허물어져 가는 그 마음을 힘있게 하여 주시고요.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것 같은 자신의 삶 속에서 힘을 얻게 하여 주시는 이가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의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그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샘을 잇고 다시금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년마다 성탄절을 맞이할 때마다 우리가 아기 예수를 영접하고 내 삶 속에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만 합니다. 과연 내 삶 속에 아기 예수가 탄생하셔서 임마누엘 하고 계시는가? 내 심령에 아기 예수가 탄생하여 주시어서 임마누엘 하고 계시는가?
매년 맞이하는 그 성탄은 그렇게 주님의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시간인 것을 깨달으시고요. 이 성탄절에 다시 한번 주님을, 임마누엘의 주님을 영접하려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주님은 오늘도 내 심령에 찾아오셔서 내 심령, 내 삶 속에 임마누엘 하시기 위하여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문을 열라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문을 연 자만이 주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요, 문을 열지 아니한 자는 주님과 상관없는 자가 되고 맙니다. 내 몸이 교회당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심령의 문을 두드리실 때에 주여 오시옵소서라고 내 마음의 문을 열어야지만 주님께서 내 심령 가운데 탄생하시고요, 주님께서 내 삶에 탄생하여 주셔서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께서 내 모든 것이 되시어 나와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절이 돌아올 때마다 주님의 심령, 내 심령에 지금도 계시는가, 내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고 계시는가를 늘 돌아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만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기 예수가 내 심령에 탄생하시도록, 내 심령에 다시 탄생하셔서 임마누엘 하시도록 그 아기 예수를 영접하여 모셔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그 아기 예수를 탄생하심을 맞아들이지 못하는 자, 주님이 살아계실 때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21장 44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머릿돌 되시는 주님께서 그 바리새인들에게 어떻게 하시느냐? 머릿돌 되시는 주님께서 이 머릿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머릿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하면 이 말씀입니다. 머릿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고 그와 맞서서 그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질 것이고, 마지막 때에 영접하지 못한 자, 주님의 그들 위에 떨어지면 그는 가루가 되어 버릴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를 영접하여 영생의 주와 함께 나아가는 그러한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며 아기 예수를 다시 한번 영접하기 위하여 내 마음의 문을 열어놓는 그러한 성탄절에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아기 예수여, 내 심령에 탄생하시옵소서. 임마누엘 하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그런 고백과 응답을 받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셔서 임마누엘 하시는 주님, 이제 2018년의 성탄절을 맞이하며 우리들이 우리의 심령에 아기 예수가 탄생하시고 내 삶에 탄생하여 주셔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는 임마누엘 하시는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하여 주심을 날마다 누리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여 이 성탄절에 우리의 심령에 탄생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